Minecraft 하드코어 대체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? 먼저 간단한 도구들을 만들어주고 마을을 찾으러 갈 건데 바로 앞에 있네. 하나, 둘, 셋, 넷. Hi. Minecraft 하드코어 대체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? 근데 혼자는 좀 그러니까 이제는 말이랑 같이. 말의 제일 큰 장점은, 잠깐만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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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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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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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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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. 뭐 어떻게 안 되나? 아, 이게 이렇게 되네. 에이, 이름표 달아준다고 30분을 썼는데. 잘 가라. 어? 아니, 어? 양이, 어? 늑대가, 아니 뭐야 이거. 다 죽여놨네. 와서 이것도 먹어. <laughs> 이 정도면 집 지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? 아, 여기다 이제 간지나는 집을 한번 지어주면 그래. 그래도 이거 나름 풀옵션인데? 뭐 전자레인지도 있고 침대, 냉장고에 나쁘지 않아. 집 좀 보고 있어. 나 광질 맛만 보고 올게, 맛만. 아. 아니, 좀 양이 많은데? 어씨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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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한 번만 못 본 척 해줘, 씨. 아. 아, 살았다. 10. 오! Happy New Year! 나가. 이번에는 괜히 까불지 말고 주민 하나 데려다가 얌전히 살아야겠다. 그럴 생각이었는데 딴짓하다 잃어버림. 생각을 해봤는데 하드코어란 건 결국 죽으면 끝이니까 안 죽으면 되는 거 아닌가? 그래, 불사의 토템을 구해보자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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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들어갈게, 들어갈게. 어, 아! 아, 오, 어? 자.
잠시 대기, 잠시 대기. 아, 이제 그만, 그만. 오케이. Let's go! Go, go, go. 와. 이거거든. 자, 이제 네더에 갈 시간이다. 아. 어이씨. 아니, 어두워서 잘 안 보여. 둘, 셋. 오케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, 참. 아, 아. 한 번 더. 여기까지. 나와, 나와. 바빠, 바빠, 바빠. 바빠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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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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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하나 더. 아, 그만, 그만. 아, 씨. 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컷. 이제 블레이즈 막대기도 엔더 진주도 다 있으니까 바로 엔더 드래곤을 잡으러 가볼까? 뭐 수영장을 만들어놨어. 아! 아! 어! Let's go! 와, 와. 근데 생각해보니까 활을 안 들고 와가지고 다 부숴야 되네.
딱 이 정도 거리면 해볼만 할 것 같은데? 하나, 하나, 둘! 아, 어? 아, 어. 아, 빵! 야, 이! 하나만 더 깨면, 더 깨면, 더, 아, 안 해.